본 프로그램은 시각장애인을 위한 화면 해설 방송입니다. 정겹고 생동감 넘치는 농촌과 어촌의 애니메이션을 배경으로 타이틀이 뜬다. KTV 귀농 다큐 살어리랏다 시즌 오.
어느 시인이 그랬습니다. 대추 한 알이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고 말이죠. 그 안에 태풍 몇 개, 천둥 몇 개, 벼락 몇 개, 요 감 한 알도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만무하겠죠.
여기 있는 거 여기 이거
아니야, 내가 안 좋은 걸 내놓은 거잖아.
이야기하면서 막 낸 건데.
그래, 당신은 한 번에 두 가지 일을 못해. 또 넣었네. 어떻게 이제 섞여갖고 갚았네.
지난 여름부터 지금까지 부부의 정성을 품에 안고 말캉말캉해진 감입니다.
네, 저는 여기 지리산 산청이 고향이고요. 예, 같이 귀농해서요. 어, 저는 대표입니다. 농장주. <laughs>
머슴입니다. <laughs>
이 작은 감 한 알도 태풍과 천둥, 땡볕과 무서리를 견디며 익어왔을진데 하물며 우리네 인생은 어떨까요?
별이 좀 있죠?
벌통을 보여주는 남편.
소리 난다니까.
진 땅과 마른 땅을 밟으며 인생의 사시사철을 건너온 부부의 발길은 마침내 지리산에 닿았습니다.
저는 항암을 안 하고 들어왔거든요. 전이가 됐는데 그냥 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항상 진행행위죠. 불안하죠. 재발 전이에 대한 항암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일단 음식으로 여기 되도록이면 유기농 제가 직접 농사지은 예, 그 음식으로 조절하죠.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아빠 도둑놈! <laughs>
까닭 없는 인생의 벼락에도 지지 않고 땡볕에도 무서리에도 꺾이지 않으며 부부는 잘 걸어왔습니다. 두 사람의 인생은 지금 어떤 맛으로 익어가는 중일까요?
감, 두 가지 인생의 맛 일부 오십구 세 이명근 씨와 오십칠 세 이정둘 씨 부부.
불혹의 나이, 지천명의 나이가 되어도 자식은 여전히 부모의 품이 애틋한 법입니다.
자막 경상남도 산청군 삼장면, 내레이션 김기현.
지리산은 어머니의 산, 늘 그 애틋한 품을 닮아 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이명근, 이정둘 부부도 지천명의 나이를 훌쩍 넘기고서 다시 어머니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여간에 제가 강한 여자예요. <laughs> 독한 여자.
부부가 함께 정둘 씨의 부모님 집으로 들어간다.
엄마!
엄마!
그래 열세 뭐 자기가 내가 농사 지가 갖다 놓고 지금 간 것도.
어.
도둑님
육만 원.
구십일 세 이상수 씨, 아버지, 팔십칠 세 조화순 씨, 어머니.
아빠, 아빠 지갑에 돈 얼마 들었어?
네,
그게 오만 원.
어.
치매를 앓고 계신 아버지 옆에서 일부러 어린아이가 되는 딸 정둘 씨. 멀리 살고 있을 땐 마음이 아득하기만 했는데 가까이 지내니 이젠 아늑해졌답니다.
아버지가 지갑에서 지폐를 꺼내 하나씩 센다.
네 개고.
몇 개, 아빠?
삼십 개.
삼십 개? 확실해?
이거는 내줘.
그럼 얼마씩이야?
요거는 줘라. 요거는.
오만 원권을 가져가는 어머니.
장성한 아들, 딸 모두 대처에 보내놓고 나선 조용하기만 했던 시골 부모님 댁.
아빠 좀 놔둬봐, 아빠.
이제는 시끌시끌해졌습니다. 도시에서 바쁘게 살던 부부도 귀향을 한 후 마음의 너울이 잠잠해졌습니다. 고향은 언제나 그런 곳이죠.
조화순 씨,
칠남매거든.
네.
아들 하나, 딸 여섯이거든. <laughs> 딸 많아서 좋아.
아,
딸 많아서. 우리 큰 사우가 창원에 있으면서 농사를 지어갖고 출근을 한추록 해가 와.
아,
큰 사우가.
네.
그래갖고 나그 싹 다 갈라먹어. 칠남매 다 갈, 다 가갔다.
아,
우리 큰 사우 잘한다. 한 달에 이십만 원씩 꼬박꼬박 붙여준다. <laughs> 큰 사우가.
우리 따님은, 우리 따님은, 예,
응? 여기? 에이, 이거는 대학 원과장 시도. <laughs>
이정둘 씨,
대학원 얘기 또 하죠. 맞죠?
그래. 대학 원과장 시도 해로
맞죠, 맞죠? 우리 엄마 십팔 번.
애나 저 저기 우리 큰 딸은 고등학교 보이 못 있다.
음.
그게 애는 호자 노름한다. <laughs> 저기 신랑 그 한장 공대 대원 그냥 나오게 해도 아무 소용없어. <laughs> 궁금한 시야 소용없어.
우리 엄마 십팔 번.
<laughs> 인간 애로미야 돼. 끝까지 애로민다.
큰 사위 자랑 길게 하시던 어머니. 큰 사위가 보내준 쌀하며 밭에서 갈무리한 채소들까지 바리바리 어디로 갈까요?
딸년들은 도둑년.
엄마 간다.
다양한 채소를 양손 무겁게 가져간다.
내일 또 올게요.
이정둘 씨,
제가 지금 서울대병원에 육 개월마다 한 번씩 정기검진 받고 있는데 수치가 다 안정적이라고 나왔어요. 저는 항암을 안 하고 들어왔거든요. 전이가 됐는데 그냥 이 들어와서 그러니까 항상 진행형이죠. 불안하죠. 재발 전이에 대한 항암을 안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일단 음식으로 여기 되도록이면 유기농 제가 직접 농사지은 예, 그 음식으로 조절하죠. 그래서 많이 좋아졌어요.
이명근 씨.
저는 다 나았어요. 그지 백 퍼센트. 예, 그래서 뭐.
뭐 여기 들어와서 그렇다고 봐도 될까요?
예, 맞아요. 이거 그 학원이나 밀폐된 공간에서 막 이렇게 좀 정신적인 고통이 좀 많이 따랐는데 여기 오니까 그 저는 홀가분해요. 예, 몸이 조금 지칠 뿐이지 그런 것 정도는 뭐. 그래서 저는 거진 완벽하게 다 나은 것 같아요. 예.
마치 오래전 일처럼 툭 털어냈지만 사실 그리 오래된 일도 아닙니다.
고소공포증인데 올라온다네.
도시에서 잘 되던 수학학원을 접기로 마음먹은 일이 불과 삼 년 전. 그렇게 부부는 왕성했던 한 시절을 스스로 접고 과감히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어디 쓸 건데?
농사는 난생 처음이었죠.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 곶감을 줄에서 꺼낸다.
난간이 있어야 되겠다 진짜.
난간이 지금 걸려서 안 돼. 꽃감이 걸려 떨어져. 사람 떨어지는 것보다 꽃감이 떨어지면 안 된다, 이거.
평생 교단에서 가르치는 일에만 전념했던 남편 영근 씨가 이리 곶감에 빠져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부인도 놀랄 정도의 곶감 사랑. 하나 아직은 둘 다 초보 농부랍니다.
아, 너무 많이 익었는데. 너무 많이 익었어.
맛은 좋을 거야.
어?
맛은 좋아.
색깔도 그런 대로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이, 조금 햇빛 보고 이래면 시커매졌비.
어?
점점 시커매지지, 이제.
아니 뭐 바로 냉동실에 들어가 버리면 색깔 그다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밝으면 안 되잖아요. 이걸 싫어해, 이 색깔을. 여기서 좀 이제 햇빛 보고 바깥에 있으면 시커매지비.
이 정도만 딱 유지해줘도 좋은데.
순식간에 변해요, 이게. 근데 크기가 작으니까 사람들이.
야, 저 안쪽에까지 다 그렇게 했는데 빨리 내려야겠다. 밤마다 열두 시까지 작업해야겠네.
처음엔 쉬운 길을 갈 수도 있으련만 부부는 곶감을 말릴 때 유황 처리를 하지 않고 자연적으로 말리는 방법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유황은 살균 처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인위적인 멸균을 하는 것보단 자연 그대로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하얀 분가루가 올라오길 기다리는 겁니다. 감 자체도 저농약 재배를 했기 때문에 여기저기 병충해 흔적도 있습니다. 못난이도 이런 못난이가 없죠. 하지만 부부는 못생겨도 좀 더 건강한 곶감이 좋답니다.
농약을 많이 안 쳐서 우리가 조금 이런 게 좀 있어요. 요런 깍지벌레가 먹은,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잘라내고,
곶감을 하나하나 손질한다.
이렇게 벌어진 거, 여보요, 잘 봐봐. 이렇게, 이렇게 벌어진 거. 떴잖아, 이런 거.
음, 그런 거는 맛없는 기고.
이런 어. 그렇지. 그런 게 들어가면 안 되니까.
나는 그건 상품 아닌데 하고 아까부터 많이 먹었는데 좀
그러니까 상품 안 되는 거는 우리가 먹고, 좋은 거는 소비자들한테 가고. 원래 항상, <laughs> 원래 항상 좋은 거는 소비자, 안 좋은 건 우리 못.
몰래, 몰래나 맛있는 거 잘 먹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 먹어야 힘을 내갖고 일을 하기 때문에.
<laughs> 그러다 이제 안 그래요. <laughs> 내한테 들키면. <laughs>
귀농 당시 고등학교에 다니던 두 아들이 있었기에 생계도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경제성 높다는 곶감에 도전했는데 몇 년째 야 수지타산이 맞질 않는다네요. 숫자엔 자신 있던 전직 수학 선생님 체면이 영 말이 아닙니다.
그 작년에는 주정도 안 하고 아무것도 묻힌 거 했죠. 그때는 실패했죠. 아니, 어떤 농가가 이 곶감의 달인이 진짜 달인이라 그분은 저 주정도 안 하고 완전 너무 맛있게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분 하라는 레시피대로 했죠. 했는데 떫은 거라.
그래서 전량 경매로 다이어트 했어요. 소비자한테 하나도 안 팔았어요. <laughs>
근데 올해는 아, 이 작년에 그 이제 저는 이걸 뭐든지 무첨가로 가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 사람 레시피대로 올해도 해보고 싶었는데 남편이 이제 다시 또 뭐 모험을 할 수 없고 안전빵으로 가자. 그래서 안전빵으로 가서 주정은 뿌린 거예요. 이 감말랭이가. 그래서
주정이라기보다는 저 담금주.
어, 담금주.
뭐 소주 한 잔 먹어도 괜찮아요.
알코올 성분은 곶감을 말리는 과정에서 다 휘발된다고 하니 마음 내려놓으시고 그나저나 참 맛있게 생겼네요.
감말랭이는 이제 이걸 그 한 길어야 한 칠 일? 칠 일 만에 나오고, 얘는 저기에서 한 사십 일, 오십 일 매달렸다 나오니까 이렇게 맛이 훨씬 더 풍미가 깊고 요렇게 색깔도 어둡고, 그렇고 얘는 이제 색깔이 밝죠.
아, 좀 색깔이 어둡지만 맛은 더 훨씬 더 좋은 거네요.
그죠? 이게 그래서 곶감이 더 비싸요, 감말랭이보다. 예. 그래서 이거는 또 선물로도 많이 나가고.
주렁주렁 매달린 곶감들.
감 이야기하면 진짜 도망가요. 이제
<laughs> 내 아는 사람 감을 <laughs> 너무 하는데 아예 감을 안 먹어, 이 사람은. 감 쳐다보기도 싫대.
왜요?
징글징글한 거죠.
저희도 먹기 싫어요.
감을, 감을 따기부터 시작해갖고 제 입진 거 보이죠?
그냥 억지로 먹는 기지.
그러니까 십일월부터 십일월, 십이월 또 이제 떼어내려서 포장하고 그 삼 개월을 감하고 그냥 사투를 벌리는 거예요. 사투를.
그래서 쳐다보기 싫다고.
음.
부부가 이거 하다가 이혼하고 많이 가요. <laughs>
<laughs> 그만큼 감농사가 어렵다 이 말씀. 그래서 농사만큼은 좋은 스승님들의 조언과 교육이 필수랍니다. 부부는 산청 군농업기술센터에서 농사와 관련한 다양한 수업도 듣고 곶감과 양봉에 관한 정보도 많이 얻었답니다.
곶감을 저울에 올려 무게를 잰다.
사십. 한 개 사십. 크기하고 이런 게 맞아야 이런데 앉고, 안 그러면 여기다 그냥 다 못난이로. <laughs> 못난이로. 이렇게 또 이제 흠이 있어도 못 앉고, <laughs> 여기에 못 앉고. 북북. 여기 선물용은 좀 깨끗하고 크기도 크고 이래야 되니까. 엄마는
행여 밖에 나가서 흠이라도 잡힐세라. 자식 꽃단장시키는 부모 마음이 따로 없습니다.
아니지, 아니지.
정성으로 포장을 해놓고 이제는 멀리 시집 보낼 준비를 마칩니다.
우리 보물창고. <laughs>
엄청 많네요.
예. 이게 색깔 좀 어두운 거 보이죠? 이게 이렇게, 어, 이게 이제 저희가 무유황, 이게 시설이라 해가지고 하얀 이제 분이 피거든요, 이렇게.
음.
그럼 이걸 뭐 동의보감에서는 이게 그 기침 가래 이런 데 썼대요. 기관지에. 이 분이 좋대요. 천연 설탕이죠. 당도가 엄청 높아요, 이게.
시설, 곶감 표면에 형성되는 하얀 분가루.
예. 이게 유황을 안 하면 이렇게 이제 시설이 하얗게 피어나죠. 예.
이거는 천년 초콜릿이다, 진짜.
보기만 해도 뿌듯합니다. 이렇게 힘들어도 무유황, 자연 건조를 고집하는 부부만의 이유가 있다는데요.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아프다 보니까 이왕이면 이제 먹는 음식은 좀 안전하고 그냥 누구나 그냥 손에 가져가도 뭐 노약자, 임산부, 어린아이 간식으로 그냥 그렇게 생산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손이 많이 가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위험 부담도 많고, 예, 그래서 지금 많이 이제 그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대강은 알겠는데 아직은 어, 아이엔지 진행 중이죠. 공부 중입니다.
드디어 곶감 시집 보내러 가는 부부.
차를 운전해 출발한다.
지리산 천왕봉의 햇살과 칼바람을 맞고 얼었다 녹았다 제 맛을 찾은 곶감을 멀리 도시로 보냅니다.
택배 사무실.
작년엔 전부 경매로 넘겨서 아쉬운 마음도 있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손수 배웅까지 할 수 있어 뿌듯함이 배가 됐습니다.
송장을 붙인다.
닭장에 알 낳는가 봐봐라.
집, 주방.
지금 뭐 만드는 중이야? 어.
집에 돌아오니 둘째 아들이 실력 발휘 중입니다. 힘들게 일하고 온 부모님을 위해 미리 저녁상을 차리는 아들.
이십이 세 임호석 씨.
이야, 자식 농사 참 잘 지으셨군요.
아니, 아드님 요리를 잘 하시나 봐요, 그만.
요리 잘해요.
잘해요?
계집애를 맵자.
아니, 이거 성차별적인 발언이야.
그래, 큰 아들은 또 할 줄 몰라.
아, 손자가 해준 요리 많이 드셨어요?
많이 안 해드린 것 같은데.
거의 다, 거의, 거의 다 여기 우리 집에서 먹는 거를 우리 아들이 다
우리, 우리 각시 들어오면 술을 깨구만. 기자도 그게 좀 많이 요리해. 그래, 어, 그래야 저 각시가 술 채.
저도요? 아.
술 안 하면. <laughs> 그래, 그래 안 하면 요새 각시 안 해주면 도망가빈다.
아니, 할머니 참.
요리를 많이 잘, 잘 빼.
오늘의 요리는 뜨끈한 닭볶음탕에 고소한 굴전까지. 지리산 겨울추위 저리 가라 하는 특별식이군요. 귀향을 하니 좋은 점 또 하나.
아, 잘 된다.
밥상에 이마를 맞대고 앉을 식구가 늘었다는 것.
아빠 맛있어?
사실 시장이 반찬이 아니라 식구가 반찬 아니겠어요?
다시 보자. 이리 와.
부모님과 함께 식사한다.
동그랗게 둘러앉으니 뭐든 다 꿀맛입니다.
엄마 밥들, 밥을 안 주셨, 말았어?
응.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복덩이죠, 복덩이. <laughs> 아니, 사실 남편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걸 안 하는 세대로 자랐잖아요. 딱 앉아서 먹는 그렇게 자랐고.
또, 또 바닥치는데.
<laughs> 아니, 원래 이 세대가 그래. 직접 배워야 되는 거야. 근데 니는 이제
할아버지.
음.
기분 좋은 아버지가 노래를 부른다.
천지백리 수덕사에 담은 기분데 촛불을 켜고 홀로 웃는다.
저 가사를 어떻게 저리 외우는지 몰라. 아, 우리 아빠 최고!
누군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고향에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고향이 우리들 각자의 마음속에 돌아오는 것이라고. 그게 인생이라고.
다음 이야기, 벌통을 살피는 영근 씨. 곶감을 앞에 두고 이야기를 나눈다.
껍데기는 괜찮은데 안에 요거 홍시 부분이 맛이 약간 식초 쪽으로 가는 거.
시간을 가는 시간 그 타임을 노는 그 시간이거든.
기획 제작 케이티비 국민방송.
그럼 가서 딱 하면 저녁.
지금까지 화면해설방송 살어리랏다 시즌 파이브였습니다.